자, 오늘 오월 십오일 시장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오늘 시장 약간 좀 묘하긴 합니다. 어, 최근 들어서 이제 시장이 미국하고 중국 간의 어떤 협상이라든지 하는 부분들 때문에 굉장히 좀 강세 움직임을 좀 많이 보였고, 특히 나스닥, 아, 나스닥도 굉장히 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세가 좀 지속이 되는 그런 모습들도 일단 보이고는 있습니다. 일단 미국은 크게 뭐 문제는 없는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국내 시장은 약간 좀 이번 주 하반까지는 후반, 지금이 목요일이고 내일 금요일인데 매매를 조금은 천천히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생각이 좀 드니까 그런 부분 좀 참고를 하시면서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시장 추세 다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코스닥 시장은 이렇게 하방으로 가고 있는 중에 이렇게 추세가 만들, 추세를 한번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 일단 있었고, 추세를 돌파했기 때문에 이전에 일단 이거 밀릴 때 반등 포인트를 잡았었죠. 그쵸? 이렇게 지금 돼 있는 상태인데 뭐 나빠 보이지는 않죠. 그쵸? 시장이 나빠 보이지는 않고, 일봉상으로 기준을 잡았을 때요, 지금 올라오고 있는 부분 있잖아요. 오르고 난 다음에 밀렸다가 다시금 돌파를 해놓은 그러한 상태라서 뭐 일단은 지금 저점 수준은 일봉상 저점은 칠백십사 포인트 정도가 되고요. 칠백십사 포인트 정도가 됩니다. 근데 그 칠백십사가 깨지기 전까지는 뭐 지금 요 올라오고 있는 이 추세 자체가 이탈하거나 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게 뭐 관계는 없다라고 생각은 들고요. 단지 이제 걱정이 되는 거는 뭐냐 하면 여기서부터 한번 밀렸다가 가느냐, 그쵸? 이렇게 밀렸다가 한번 가느냐, 아니면은 바로 그냥 가느냐, 아니면은 칠백십사가 깨지면은 이제 하방으로 가느냐, 거기 기로에 지금 계속 서 있긴 하죠. 그쵸? 예, 오늘 부분은 조금 묘한 거는 뭐가 좀 묘하냐 하면 거래를 봐봐요. 음봉은 단봉으로 일단 뜨기는 했습니다만은 거래가 많다라는 얘기거든요. 이 얘기는 어떻게 보면 현재가 창을 쫙 이렇게, 만약에 이제 코스닥 시장이 현재가 창을 볼 수가 있다면 현재가 창을 쫙 펼쳐놓고 보면 시장이 이제 갈 것 같으니까 <coughs> 개인 투자자들이 밑에다가 많이 걸어 놓은 거죠. 많이 걸어놨으니까 시장가로 많이 때려도 지수가 많이 밀린다든지 하지는 않습니다. 그럼 단봉이 뜨면서 거래가 터진다는 거거든. 이게 좋은 시그널은 아니에요. 약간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오전부터 시작을 해서 너무 급하게 매매하지 마요. 단기적으로는 조금 흔들릴 수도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고 가자라고 말씀을 일단 해드리고는 있는데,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했기 때문에 일단 즐거워요. 그렇죠? 돌파를 하고 난 다음에 바로 눌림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눌림 거래량 치고는 현재 거래가 그다지 많지는 않아서 나빠 보이지는 않는데 기분이, 기분이 되게 좀 <laughs> 기분이 되게 찝찝하네요. 기분이 되게 좀 찝찝하고.
어, 수급을 봐도 사실은, 어, 수급을 봐도 사실은 굉장히 불안한 수급은 아니거든요. 지금이 수급을 보더라도 굉장히 불안한 수급은 지금은 아닙니다. 외국인이 천백이십억 정도 순매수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이거 옵션까지 오늘 같이 다 한번 볼까요? 외국인 위로, 그쵸? 방향 잡고, 코스닥은 됐고 아래로 이제 잡고 있지만 선물 아래로, 그쵸? 콜옵션 매수에 풋옵션 매수인데 풋옵션을 매수를 일단은 했단 말이지. 했으면 요거고, 그쵸? 콜옵션 매수는 일단 이거긴 한데, 이거긴 한데 그다지 크지가 않죠. 이거는 어, 갑자기 이렇게 바뀌어버리면 마이너스가 되면은 이렇게 될 수도 있죠. 약간 좀 애매해 느낌이. 이거는 그 뭐지? 시간대별로 볼까요? 시간대별로 보면 일단은 거래소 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좀 사주고 있는 모습이 일단 있고, 코스닥은 매도를 합니다만 두 시 반 기점으로 매수로 유입이 되고는 있네요. 아, 근데 왜 기분이 별로 안 좋지? 신기하다. 종목이 너무 빨리 바뀐다 이런 생각도 오늘 좀 들기도 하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어찌되었든 요렇게 되어 있을 때는 뭐 시장을 뭐 주도하고 있는 종목군들 위주로 보는 거는 맞겠죠. 맞을 거니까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죠. 근데 이것도 약간 좀 애매한 게, 오늘 그 코스피 시장에서 나름 그냥 강세 보이고 있는 종목군들을 좀 보게 되면 디비손해보험 시총 상위 종목입니다. <clears throat> 보험사 치고 올라오고 있고, 그 다음에 한국금융지주, 그렇죠? 금융이죠. 이렇게 지금 가장 많이 오르고 있는 종목을 일단 보이고 있고, HMM이 오늘 시총 상위 종목군들 중에서 한 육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오른 거 다 까먹었어요. 그렇죠? 찝찝하죠. 한화시스템 오늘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현대로템 방산 관련된 종목들 좀 올라가고는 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효성중공업, 전력기기, 현대일렉트릭, 전력기기. 현대일렉트릭은 어제 한번 말씀을 해드리긴 했는데, 이거 안전마진 나오면 바로 챙겨야 됩니다. 이거 저항이 삼십일만 천오백 원 정도의 저항이 있으니까 그 기억을 해 두시고 봐주시고요. 아까 얘기했는 그거 아니면은 엘아이지 넥스원 오늘 반등 중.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일반적으로 시장을 끌고 올라가는 부분이 우리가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라고 한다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 이런 종목들이 시총 상위 종목이잖아요. 삼성바이오로직스, 현대차 이런 건데 대부분 한 이 퍼센트 정도 오늘 조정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땡기고는 있지만 시장 땡기고 있는 종목군들이 일반적으로 시장에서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종목들은 아니다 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일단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일단은 최근에 로봇주들이 굉장히 강세인데, 요거 지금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오종전조로 갑니다. 오늘 종가가 전일 저가를 깨지 않으면 그냥 홀딩, 오늘 종가가 전일 저가를 깨지 않으면 그냥 홀딩으로 간다 라고 하는 그 기본적인 전략들 일단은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메지온, 메지온은 뭐 여기 저항이죠. 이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 종목군들도 약간 좀 애매하긴 해요. 올라오고 있는 종목군들도 약간 애매하고, 이쪽도 보면은 시총 상위로 뭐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군들은 그다지 많지는 않거든요. 요렇게 될 땐 조금 지켜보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종목들 다 올라는 오고 있지만 좀 지켜보는 게 낫지, 낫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코스닥도 시총 상위 종목군들 알테오젠 아니라고 했죠. 이거는 에코프로비엠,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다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오늘 조정받으면 요거는 관심을 가져놓고 봐야 되죠. 또 반등해야 되는 자리에서 반등은 했으니까. 그 다음에 휴젤, 펩트론, 파마리서치 뭐 이런 종목들인데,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시총 상위 종목군들 중심으로 해서 상승은 아니에요. 상승은 아닙니다. 그래서 시장을 지켜주고 있는 부분이 약간 좀 애매한 그런 부분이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매매 부분을 한 이틀 정도, 뭐 이번 주 어차피 금요일, 오늘은 목요일, 내일 금요일이니까 그 정도 여러분들 그냥 생각을 하시고 좀 쉬어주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은 일단 드니까 천천히 한번 대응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 여덟 시 한국경제TV 유튜브에 강준혁의 수익 랩소디 방송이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오후 여덟 시에 매주 합니다. 매주 오후 여덟 시에 진행을 하니까 시간 나시는 분들 많이 찾아 들어오시고, 어, 여덟 시 어디서 하나요? 너무 헷갈리는데 한국경제TV 유튜브로 찾아오시면 되는데 너무 헷갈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여기 인스타그램 있죠? 아, 인스타가 아니고 이거 뭔가요? 텔레그램. 요거 사진기로 탁 요렇게 갖다 대면은 밑에 이제 화면이 떠요. 그거 탁 누르면은, 어, 들어오실 수가 있으니까 들어오셔, 들어와 놓으시면 제가 여기다가, 음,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렇게 해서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 조금 애매하니까 좀 매매하는 부분을 좀 천천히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